안녕하세요. 절세퀸 황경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부터 적용되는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최근에 뉴스가 워낙 많이 발표가 돼서 주택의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취득세 이런 것들이 다 혼재되어서 너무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2021년 당장 1월 1일부터 주택을 처분하실 때 적용되는 양도소득세는 어떤 것이 바뀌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2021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양도소득세에는 가장 먼저 신경 쓰셔야 될 거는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되신다는 겁니다. 즉 1세대당 주택을 몇 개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율 구간이 달라지는데요. 2주택 이상자부터는 중과세를 받고 계시죠. 그런데 2020년도까지는 분양권은 그냥 주택을 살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21년부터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해서 처분하는 주택을 팔 때 1세대당 몇 주택인지 계산을 할 때 분양권도 포함시킨다는 겁니다. 이걸 주의하셔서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분양권과 조합원 입주권 관련해서 또 추가적으로 변경되는 사항이 2021년 6월 1일부터 적용되는데요. 일단 조합원 입주권과 분양권을 구분해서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조합원 입주권은 옛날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아파트 분양사가 들어와서 주택을 새로 재건축, 재개발을 하실 때에 아파트에 들어가실 수 있는 권리를 받는 거를 조합원 입주권이라고 하고요. 분양권은 일반 분양으로 분양권을 사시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게 그게 다르기 때문에 2020년도까지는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은 똑같이 주택으로 봐서 1년 이상만 보유하고 계시다면 기본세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2020년도에도 분양권은 2년 이상 보유하셔야 기본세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1년 6월 1일부터는 주택, 조합원 입주권, 분양권 3개 모두 다 1년 미만 보유하고 계시다면 양도소득세율이 70%를 적용받고 2년 미만 보유하고 파신다면 60%를 적용받습니다. 어느 것이든 관계없이. 다만 분양권은 2년 이상 보유하고 파셔도 60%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이 양도소득세는 양도차익, 즉 산 금액과 판 금액의 그 갭에 대해서 세율을 계산하시는 건데요. 이거에 대해서 70%를 적용받으신다고 하는 건 팔지 말라는 무언의 압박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2021년 6월 1일부터 변경되는 사항입니다. 2021년 6월 1일부터 적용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 세율입니다. 다주택자는 2020년도에는 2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본 세율 6에서 42%에 플러스 10%, 3주택자 이상부터는 기본 세율에 플러스 20%, 그러니까 최고 62%까지 적용받았습니다. 그런데 2021년 6월 1일부터 양도하는 주택부터는 2주택 이상자는 플러스 20%, 즉 최고 세율이 내년부터 45% 구간이 적용되신다고 하면 65%까지 적용받으실 수 있고, 3주택자는 플러스 30%이기 때문에 최고 45%에 30%면 75%까지 양도소득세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으시다는 겁니다. 굉장히 그 세율 자체가 2021년도에 굉장히 강화가 되었는데요. 집중적으로 강화된 부분은 단기 보유, 2년 미만 보유하고 파시는 단기 보유에 대한 세율이 강화되었고, 그리고 2주택, 3주택자에 대한 세율도 굉장히 70% 이상으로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분양권과 조합원 입주권, 단기 매매, 그리고 다주택자에 대한 세율이 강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2021년 1월 1일부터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2020년까지는 9억을 넘는 고가주택을 한 채만 보유하고 계셨다면 2020년도까지는 2년 이상 거주만 하시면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80%까지 적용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1년 1월 1일부터 양도하는 분에 대해서는 1세대 1주택자가 고가주택, 즉 9억을 초과하는 주택을 처분하실 때에는 보유와 거주를 분리해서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적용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10년을 보유하신 중에 2년만 거주하셨다면 예전에는 2년 거주만 채우면 80%를 받으실 수 있었는데 2021년부터는 2년 거주에 대해서는 2 곱하기 4%, 10년 보유 10 곱하기 4% 이렇게 각각 나눠서 이 10년 보유 2년 거주하신 분은 48% 장기 보유 공제밖에 받지 못하십니다. 보유와 거주를 분리해서 적용시킨다는 겁니다.
굉장히 헷갈린데요. 일단 장기보유 공제라는 것도 비용 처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세금을 더 많이 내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021년부터 적용되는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전반적으로 양도소득세가 세율 자체가 올라가고 고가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장기보유 공제가 축소된다는 점 유의하셔서 처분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와 보유세 같은 부동산 세제들이 워낙 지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양도 시점에 다시 한번 검토를 꼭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